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두산에너빌리티랑 한전산업이랑 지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정부에서 원전, 뭐 신규 검토, 신규 원전 건설 검토한다 그래서 어, 이 두 종목, 여러 종목이 있지만 이 두 종목이 좀 상승을 했는데, 자, 기본적으로 한전산업이 더 큰 상승을 했죠. 큰 상승을 했어. 그죠? 상한가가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승을 했고, 우리 두산 같은 경우도 뭐 상승을 하긴 했지만, 예, 뭐 나쁘지 않은 자리고 오늘 다시 어, 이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을 만들었는데요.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한번 분석을 하도록 할게요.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제 방송을 보면서 여러분들 뭘 해야 된다 그렇죠? 저는 항상 여러분들과 뭘 하죠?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이유가 뭐야? 수익을 보려고 하잖아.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건 맞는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뭘 봐야 돼? 추세를 어, 볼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다. 추세를 보려면 우리가 눌림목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야 돼. 그래서 이 눌림목이 뭔지 우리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눌림목이 뭔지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여기 있어. 이 높은 산을 위해 가려면 여기서부터 가려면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나요? 등산할 때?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어떤 게 갖고가 올라가다 쉬죠. 올라가다 쉬고 올라가다 쉬고 이러면서 정상을 향해 올라가요. 보통 사람들이라면. 주식도 똑같아요. 주식도 뭐 특별한 재료가 있으면 이렇게 한 번에 오르겠지만 대부분 이렇게 어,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 왜? 힘을 비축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이 구간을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해. 자, 그럼 이렇게 올라가다 쉬어가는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 오면 우리는 어떠한 고민이 생겨? 아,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해야 하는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기기도 하죠. 예, 홀딩의 고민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어때? 주가는 올라가. 맞잖아. 나만 매도하면 주가가 올라가. 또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 기준을 잡아드릴게요. 자, 우리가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장대 양봉이 나올 경우 항상 고점을 그시고 절반, 고점과 절반의 절반을 그셔요. 그래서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보통 이 구간에서 여러분 주가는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서 상승 추세에서 보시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생각을 해. 뭐야? 잘 지지하니까 홀딩. 자, 여기도 절반 잘 지지하니까 홀딩. 결국 여기 이탈했잖아요. 여기나 여기 이탈. 여기서 정리를 해야지. 그러면 우리 이렇게 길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 실상은 이렇게 못 하잖아. 그래도 이 부분은 아셔야 되는 거야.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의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삼 번을 이탈하면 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여러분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월봉부터 보죠. 자, 이 종목은 제가 많이 분석을 드렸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작게 보면 제가 그랬잖아요. 중장기로 보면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해서 좋아질 주식인데 최근의 흐름을 보면 제가 이거를 기준봉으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를 기준봉으로 우리가 잡고 여기에 절반의 안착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 그렇죠? 만 육천 원 정도, 만 육천 원 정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를 주봉에다 그어버리면 이렇게 그으면 됐죠. 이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고요. 자, 자, 우리가 주봉에서 또 하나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 주봉에서 여러분들, 제가 이평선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리잖아. 주봉에서 우리가 육십 일선의 육십 일 이평선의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 우리가 한 달이 대략 영업일수 며칠이죠? 한 달이 이십 일 정도 돼. 그쵸? 삼 개월이면 며칠이야? 육십. 분기 실적 언제 발표해? 삼 개월마다 발표해. 그럼 답은 나왔잖아. 주봉 육십 일선은 분기 실적선이다. 실제로 이런 우량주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육십 일선을 돌파를 하잖아요. 육십 일선을 돌파하면 실적이 좋아져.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지금 하락이 됐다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봐요. 이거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매수하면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얘기했잖아. 그쵸? 만 육천오백 원을 우리가 일봉에 거요. 이제 자, 만 육천오백 원을 일봉에 긋고 이렇게 일봉에 거. 자, 이 부분만 계속해서 안착을 하면 돼요. 지금 이 종목은 뭐예요? 그래도 보면 우리가 자, 저점을 점점 올려가고 있잖아요. 어, 보시면, 보시면 여기 저점이 한번 이렇게 선을 여기 한번 또 여기 한번, 그쵸? 이렇게 올려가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 뭐야, 우리가 볼 때도 여기 돌파가 굉장히 대략적으로 중요한 가격대인 거죠. 만 구천오백 원을 어떻게 돌파하고 안착을 하느냐가 결국 이 종목의 관건이야. 다른 거 없어요, 이 종목은. 여기만 안착하면 얘는 충분히 뭐 전고점까지도 가능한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긍정적으로 봅시다. 긍정적으로 보고, 아니면 제가 보기엔 여기랑 여기서 박스권 매매만 하셔도 돼. 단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냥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내가 만약에 비중을 여기다 싣고 싶다 그러면 음 여기서 사고 여기서 일부 매도했다 또 매도한 물량 사고 기본 베이스는 유지해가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우리가 하나만 더 넣으면 뭐 수급에 여러분들이 다 볼 줄 아시니까 신용잔고율을 좀 넣어 볼게요. 신용잔고율은 어, 빚을 내서 산다는 거잖아, 주식을. 그쵸? 이걸만 좀 올려놓을게요. 그쵸? 얘가 좀, 좀 빠져주면 좋겠. 신용잔고를 여기서부터 좀 내려오긴 했는데 한 번 더 좀 내려와 주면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신용잔고율이 뭐 늘어나진 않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이긴 한데 여기서 한 번 더, 어, 빠져주는 흐름만 나와주면 이 종목은 좀 가볍게 좀 상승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을 좀 하려고 소통방도 좀 만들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제 유튜브 가시면 제 유튜브 보시면 예, 이 제 댓글에 보시면 어, 이렇게 상담할 수 있는 채널이 있으니까 이, 이거 클릭을 하시면 예, 입장하시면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두 번째는 한전산업으로 가죠. 한전산업이 좀 여러분들 한전산업이 더 셌죠. 자, 월봉의 모습을 봐요. 자, 월봉의 모습을 보면 한전산업은 어때요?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 될 수 있겠지. 우선은. 그렇죠. 얘는 여기 상승해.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절반을 걷듯이 여기를 잘 지지를 해주면 좋을 거 아니야. 팔천구백오십 원 정도. 그쵸? 얘 보시면 육십일선 부근이잖아. 그쵸? 예. 육십일선 부근이야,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알죠? 여기를 빨리 돌파를 해야 돼. 아까 배운 것처럼. 그리고 팔천구백오십 원은 우리가 여기다 거요. 일봉에다 이렇게 긋고 보면, 자, 여기 부분만 지지를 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아까 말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요 절반을 이렇게 긋고 여기에 절반을 그어요. 이렇게 그어놓고 우리 최종 손절선은 여기 정도 잡아놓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전산업은 그래도 추세를 조금씩 변경을 해가고 있으니까 뭐 이 정도 잡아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중장기로 하실 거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낫고 단기적으로는 한전산업이죠. 움직임이 좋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